오, 때깔 좋네. 야, 똑똑하구나. 가볼까?
센터 가고 있어.
사냥해볼까?
많이 아파.
가기.
야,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따따따따따따따.
알짱대지 마라.
역시 물려주나 했는데 역시 물려주네. 아, 나 저기 있을 거.
그거야.
내 친구야?
제압하라.
아,
오, 때깔 좋네.
혈통 여기 있네. 혈통 불감땡이야?
제압하라.
뭐야? 야, 제2를 봐야지, 제2를. 아.
잘
상황이 맛있겠다.
사냥해볼까? 날 도와줬으면 좋겠네.
누가 제물이 될 테니.
끌고 오나? 아니, 잠깐만. 나이스.
오, 때깔 좋네.
저 원딜 나오는데 이제 딜러가 둘 다 따라가면 안 되는데.
인내해.
오케이, 좋아요.
사냥.
잠깐만요.
내가 널 살려줬어.
아, 잠깐만. 이 친구는 좀 너무 나 장난 것 같아. 아, 미안. 아, 형, 제발. 아, 잠깐만. 못 살렸다. 아니, 딜러, 내가 어이가 없네, 진짜. 피카도 죽겠네, 잘못. 아니, 피카는 억지 부려볼 만한데, 애들. 어? 피카가 죽어주나, 이걸? <laughs> 불안한데?
하늘 벌려볼까?
야, 없어.
제압하라.
일단 어리둥절하고만. 오른쪽 지어버렸지.
아씨.
여기 좀 봐.
일로 와봐. 없네. 긁힌다. 센터에 있는데? 자연스럽게 교환
오, 때깔 좋네.
막는 게 이득 아닌가?
제압하라.
아, 시카 진짜 답답하다.
보았노라.
아씨.
여기 좀 봐.
일단 말아놔.
아씨.
여기 좀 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저기요? 위험한데.
기똥차구나.
갑자기 뚜벅뚜벅 가고. 크로 위치 매우 좋고.
누가 나를 불렀나?
이거나 빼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른쪽 라인 밀어야 돼.
하, 어서 못들 하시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안 가면 망할 것 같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될 것 같더라.
제압하라. 오, 때깔 좋네.
아무도 안 찍었는데? 거기가 찍혔다, 핑.
제압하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
아, 잠깐만, 나 나나?
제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 마라.
잘못 먹었다, 이거. 이렇게 나쁘지 않게 물었는데 내 호랑이가 아쉽다.
오, 때깔 좋네. 아씨, 여기 좀 봐.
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판타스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압하라.
아, 잠깐만. 아, 땄다.
나는구나.
잠깐만, 이걸?
여기 좀 봐.
잠깐, 이걸? 가야지. 야야야, 왜 일로와?
제압하라.
아, 잠깐만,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보안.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어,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
죽여 하나?
때깔 좋네.
빨리 이거 녹여. 녹여. 여기 있는 시간 뭐야? 잠깐만.
재물이 될 테니.
잠깐만, 물었나?
누가 재물이 될 테니까.
Nice nice nice.
가기.
또.
누가 재물이 될 테니까.
나이스. 야, 일로 일로. 엘리 왜 왔어?
까는구나. 아이씨, 여기 좀 봐.
엘리 hi. 아! 물었다. 아, 이거 에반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진짜 한심하다.
뭐하냐?
아, 제발.
아이씨, 여기 좀 봐.
아니, 근딜을 왜 한 거야, 대체?
눈을 돌리지 마.
<laughs> 아, 개답답하다. 딜량 존나 이상해. 하랑이 30인데 13이랑 10이야, 나머지 딜러가. 하, 딥, 답답.
어이, 물러거라.
어, 잠깐만, 이거 물리겠는데?
하, 어서 못들 하시나?
물렸어.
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에반데. 야, 이거 녹일만한데, 이거? 야, 타냐? 아! 이걸 뜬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뜬다고?
제압.
이기나? 그래도? 탱크라인이 너무 잘했는데? 나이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럴 거야.
아군이 타워를
제압.
진짜 어이구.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소실이야.
가기. 오, 때깔 좋네.
이거 탱커 가야 돼.
뭐하냐?
내가 널 살려둘 수 있게.
기똥차구나.
탱커 감사.
날 좀 도와줬으면 하는.
아, 나한테 와. 됐다, 됐다, 고고고고고고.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재밌게
잠깐만, 뭐야.
명
개반데, 이거? 혹시 따주나? 나이스. 아, 얘 맞췄다.
후한.
아, 얘 맞췄다. 아, 아, 3단 공지라. 막으러 안 가네. 맞고 온 건가? 엘리 피 없다. 야야. 어, 되네? 도일은 왜 앞에 있던 거지? 나쁘지 않아.
야, 하, 어디 한번 놀아보자.
호자를 주긴 했지만 어차피 우리가 못해도 한 번만 이기면은
아씨, 여기 좀 봐. 아씨, 여기 좀 봐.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가볼.
야야, 호자시야 있냐?
제압하라. 이 가차구나.
센터만 잡아.
제거한다.
센터 봐야 되고 공 다 있고.
아씨, 여기 좀 봐.
쟤들 저거 칠 때 한번 가지.
사냥하기 딱. 제압.
아, 아깝다. 난
명.
제이 한 번만. 아, 안 넣었다. 나이스.
제압.
와, 나이스. 잘 잡다.
번호.
제 개고수.
갓.
야, 트루퍼 가야지 이거. 트루퍼.
사냥하기 딱. 제압.
야, 우지는 좀. 아, 우지. 아, 뭐야. 아, 우지 왜 이렇게 길어? 아, 잠깐만. 닦고. 아, 야, 잠깐만. 이거 뭐야.
후한.
아, 이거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여기 좀 봐.
아, 나 이거 못 살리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가기. 제압. 여기 좀 봐.
대박.
뭐하냐?
그냥 빼야겠다 이거.
뭐하냐? 어서 못 들어하시나?
저거.
쉿.
그러게, 이건 제키엘이 잘못했다 명백하게.
어서 못 들어하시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압.
아, 잠깐만. 아, 아깝다.
기똥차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와야 될 것 같아.
여기 좀 봐.
다행. 나가자 이거.
여기 좀 봐. 여기 좀 봐. 가기.
로라스 들어가고. 라인 우리가 꽤 좋은데?
가기.
트루퍼 따위 녹여버리지.
아니, 아, 투포 왜 쳤어? 아니, 왜 쳤어?
가볼까?
뭐하냐? 뭐하냐?
세트 뭐해? 아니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좀 봐.
아, 이거 로라스 들어갔다. 나이스.
여기 좀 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야, 얘 못 잡겠다. 안될 것 같기도 하는데 혹시 이겨주나? 아, 이거 아, 감사합니다.
뛰어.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내가 시키는 대로만.
뭐요?
인정할 수밖에 없군.
아이고, 탱 잘했다. 아, 여기 제일 좀.
야, 가자 가자.